리코더 브랜드별 비교 영상입니다. 다벨, 삼익, 영창, 야마하 YRS 이십삼 G 소프라노 리코더를 살펴봅니다. 저먼식 리코더 특징을 중심으로 비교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따뜻한 나무 무늬가 돋보이는 다벨 소프라노 리코더 DSR 삼이공 더블유지입니다. 저먼식 운지법으로 부드러운 연주가 가능하며 구천칠백십 원으로 부담 없이 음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익악기 자일러 저먼식 리코더 SER-G 매트블랙 모델로 즐거운 연주를 시작해보세요. 만 칠천칠백 원의 훌륭한 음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연주 실력을 향상시켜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맑고 고운 소리를 선물하는 HDC영창 소프라노 리코더 블루 색상입니다. 부드러운 연주감으로 음악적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사천칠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야마하 YRS 이십삼 리코더 오십삼 퍼센트 놀라운 할인. 독일식 소프라노 리코더로 맑고 고운 음색을 경험하세요. 클리닝 스틱, 스왑, finger rest까지 완벽 구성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음악을 시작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야마하 소프라노 리코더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연주를 위한 YRS 이십삼 G 모델을 놀라운 할인율로 제공합니다. 맑고 고운 소리로 음악의